안녕하쇼.
아, 어서 오세요.
야, 옛날에.
예, 예. 옛날에 본 기억이 나네요.
예.
여기다 하면 되겠다. 와, 여기로 와.
이거 갖고 왔다 내가 또 또 오자고 그래요.
아, 그러니까 막 뭐, 몸속에 변화가 있는데 독이 지금 빠질 거예요, 독이. 지금까지 그, 아, 그러니까 그 독이 그 대장암 수술하고 온 사람들은 특히 일 년 안에 막 저리고 온다고 하는데 독이 다 있더라.
내가 몸도 가볍고 좋대야.
그 대장암 수술을 했잖아? 그 암은 없어졌는데 기가 남아있다니까, 그 기가. 그 빼야 돼. 안 빼면 또 나중에 또 생긴다니까, 대장암이. 그 사기를 병원에서는 감지가 안 되잖아.
어허, 커피도 내가 마음에 드는 커피네, 이거.
많이 먹어. 두 개 사잖아.
아니, 콜드 화이트 원도 내가 이거 좋아해.
아니, 내가 딱 알고 또 이렇게.
<laughs>
아니, 그나저나 뭐 실뱀, 실뱀장어 잡으시고 또 뭐 재미가 뭐
돈, 아니, 돈, 돈 긁는단다, 긁어.
돈이,
가봤어. 야, 이런데 다시 시작했다, 이거.
나 갈 길을. 왜?
아, 뭐 있어요? 아니,
어, 내가 가망 얘기했잖아. 이쪽으로 딱 오면 마음이 편해.
어, 어, 어.
야, 내 고향이 거시기잖아. 주천면.
고향이 주천면이야?
응, 그래요.
저기 진안?
어,
그니까 편하지 그만.
어, 편해.
어.
오면. 여기서 몇 살 때 나가냐면, 여섯 살 때 나갔대, 여섯 살 때.
아, 그래. 나, 나 그건 처음 들어본 것 같은데.
어, 우리 형님도 여기서 졸업하고, 주천중학교.
아이, 그만 진안이 고향이었구나.
어, 이게 편하네.
그래요?
그래서 내가 그때 얘기했잖아.
그건 조상, 조상님들이 살으셨겠구만.
가망리로 내가 온다고. 어.
지금도 친척 있어?
이모 살아계셔. 왔다 갔잖아, 여름에.
그래요?
나네 들리려다가 이모 모시고 올라 했는데 이모가 걷어먹는 데서 못 왔어. 지금 살아계시잖아, 주천면에, 구안리.
아이, 그래요?
어.
연세가 많으, 많, 많으시겠는데.
지금, 아흔 하나인가비요.
아이고. 장수하시네. 아흔 하나면 뭐 장수하죠.
우리 어머니가 아흔 셋에 돌아가시고.
아, 그나저나 어디가 지금, 어디가, 아까 뭐 전화 하니까 뭔가가.
아니, 너 허리하고 무릎, 이 어깨가 이렇게 아파 죽겠어.
얘기만
아, 열로 오셔요. 우선 여기서 할 수 있는 것은 여기서 오고, 허리는 이제 저 서서 오면 되니까요. 여기로 오세요. 그냥 벗을 것도 없어.
차 마시고, 차 마시고.
아, 여기서, 여기서 하면서나.
마셨어, 마셨어. 아니.
열로 앉아요. 여기, 여기.
내가 네 얘기를 몇 번 했다. 그랬더니, 뭐, 나는 게 내가 증명한다고.
힘들다.
아이, 그런 것.
벗어야지, 근데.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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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필요가 없어. 벗을 필요도.
벗을 필요도 없어.
이것이 아니라 강철 일 미터도 내가 다 투과해가지고 다 빼요, 그거.
그래? 어허.
앉아있으라고.
아픈 데가 어떤, 어디라고 했어? 어디?
어깨, 여기, 양팔, 허리, 이렇게 막.
허리는 서서 해야 하고.
근데 이 팔이 어떻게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아파오더라고. 지금은 안 아파. 이거 또 이제 어쩔 때 또 아프더라고.
아니, 이렇게 해서 팔을 또 늘려야 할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한다든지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서 못 오잖아요.
예, 예. 이거 이렇게 올려도 못해, 이렇게.
아니, 그렇게.
근데 이제 또 좀 괜찮네.
여기가 왜 괜찮냐면 내가 여기서 수련을 하잖아요.
예, 예.
이게 자기장이 있어도 내, 내 기가.
아,
그러니까 아프다고 여기 들으면 안 아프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또.
어, 나 안 아프네 또. 이상하네.
아니, 자기장
손바닥이 뜨거워지려고 한다.
뜨거지죠?
응.
지금 여기가, 여기가 막혀 있어요.
이제 한 번만 게.
여기 막혀 있고 여기 막혀 있어요 지금.
아, 그래?
아, 이거, 아니, 나는, 나는 딱 하면은 내가 이거, 아, 뜨거워지죠.
어, 아. 아니, 그, 아, 손이 뜨거워지려고 그래. 나 이게 희한하다, 이거. 어, 어, 어.
여기가 뚫리니까 여기 이거 내가 뺀 거예요. 이게 지금 사기를.
어.
아, 진짜 이거, 이거, 이거 이런 것은 오 분이면 다 나서요. 이런 것은 오 분 안에. 아, 그러니까 내가 참 환장을, 내가 이걸 몇 번을 설명을 해도 사람들은 믿지를 않고
음.
그지?
태극권도 안 믿고 이게 뭐
내가 내 얘기야 그 얘기요. 태풍 써도 뭐 이게
뜨거워지죠?
어, 뜨거워지는 거 뭐.
약이냐 그래요.
아, 뜨거워지지. 소, 소주천 대주천이고 뭐고 간에 나는 불이라니까 이 여우주가 다섯 개가 돌아요.
야, 이거 진짜 희한한 일이다. 어.
참.
언제 또 와, 또, 또 만져.
손, 아이고, 이게,
나중에. 시간 나면.
아, 이게 안 해보면은 이거 이해하겠어요?
이게,
내일 또 와.
이제 이게 다, 이제 타통되는 거예요, 이게.
어, 내일.
이게 경맥이,
나.
예.
형님, 이게 여섯 개가 흘러요, 이렇게.
아.
그것이 타통되는 거예요, 지금.
야, 오늘 만지고 내일 만지면 효과가 더 나을란가?
오늘 하면 다 나서 이 정도면 약한 거야, 이게.
해봐.
아, 뭐 이거 내가.
또 오면 내일에도 올란 게 또.
아니, 이 손이 이렇게 무거운 게 막 열이 이렇게 딱 나는데?
내가 너, 너를 귀찮게
아이.
내가 이 전신, 뇌까지, 속까지 내가 다 연락해서 그 마귀들, 그 사악한 것도 내가 다 빼요.
아, 음.
이거, 이거 저 이제 다 나오는 거야.
잘해봐.
신기해.
<laughs>
와서 해봐야 이것을 그 맛을 알겠다. 왜 근데 그때는 안 해줬지?
옛날에는 좀 약했어, 내가.
음,
근데 이제 나이 들을수록 이 내공력이 강해지니까 그때는 한 몇 개 안 생겼어요, 여우주가 이게. 그게 지금 다섯 개가 생긴 거예요, 이렇게. 왜 막 불이 돌아, 막.
이게 네가 나 살려야 이제. 종규야. 네가 나 살려야 한다.
어.
벌써 팔십 퍼센트 나섰어. 없어졌어 다.
이게 안 믿는다니까 내가 얘기를 하면. 그래 내가 샘플 경로를 하는 거야 내가 자꾸. 그거 먹어보, 어? 한번 해볼까? 먹어볼까?
그리고 저거 세 포씩 먹, 먹으면 안 낫는 사람이 없어 저게.
이게 안 믿는다는 게, 어.
근데 이제 그것을 안 믿고 그냥
아니, 나는 위가 안 좋아갖고 못 먹겠다 저번에 사갖고 먹었는데, 아, 배탈 나버리더라고. 근데 그걸 또 배워갖고 어떻게 먹는 건가? 이제 열이 좀 덜하네.
아니 다 빠져서 그래요. 이제 여기는 나서서 그래요.
아,
아까 맥혔다가 뚫리니까 이제 뜨거웠다가 다 빠졌어요.
아,
여기. 근데 여기가 남은 거죠. 여기가 이 어깨. 여기는 이제 막 통해요 이제.
아. 아니, 왜 그러냐면 그 뜨거운 기운이 이제 안, 그거 거시기 된다고.
이제 그때 풀리려고 멍켜졌다가
아, 열이,
이제는 쑥쑥 통하니까 괜찮은데 어깨가 있어요. 원인이 어깨였구만. 여기가 원인이 있는 게 아니라 어깨가 원인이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약은 없어졌고 약 여기가 이렇게 남아있어요.
아,
근데 이거 여기도 팔십 퍼센트 풀려서 이게 어깨. 그러니까 이렇게 차 마시면서 다 나서 그냥. <laughs> 이거 현대 병원 가서 이해를 하겠냐고 이게.
이게 다 안 믿는다. 내가 나한테 몇 번 얘기해야 돼. 어? 전화상으로. 어? 이제
이제 여기 생기네. 이렇게 지금 생기거든요.
아,
그냥 아픈 데가 없어지니까 나타나 이렇게 또.
아, 아.
그러니까 이것을 경을 못 읽으면은 몰라요 이걸.
나는 어떻게 주물르는 줄 알았네. 주물르는 줄 알았네.
야, 나를 안 믿더라. 내가 몇 번 얘기해도.
안 믿지.
이게 말 안 해버렸어, 그냥.
야, 그, 그러면 이제 저, 그러면 어떻게, 그거 믿을 사람, 백이면 백 하나도 믿을 사람 없어.
이게 하든가 말든가 이제. 아니, 안 해버려. 나 한 번 하고. 이게 말 안 해버려, 그냥 그대로.
<laughs> 이거 제 아무리 뭔 해도 안 돼. 수술해도 못 낫는 거예요 이것은. 귀가 어떻게 수술 칼로 베냐고 이게. <laughs>
그래 내가 전화해서 한참 통화했다.
다시 나오네, 여기서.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냥 더 해야 된다고.
차분해요.
어, 아, 시간이 있으니까 뭐.
어, 천천히.
아홉 시간도 상관없어.
상관없어.
어.
밥을 안 먹어도 된 게 낫기만 해.
내일 또 오라면 또 해야 돼.
그러니까 여기만, 여기만 남았어요.
먼저 진짜 괜찮아.
이렇게 해서 새끼손가락만 남았구만.
아. 이제 이게 제 거시기는 안, 안 돼? 혹시라도.
아니, 이제 이렇게 하면은 영원히 나는 사람도 있고, 이제 뭐, 그건 또, 그건 하늘에서 오시는 거라.
또 이제. 아.
이성집사 그 형수는 좋아했다고 또 온다고 하는데 수술했다는 게 너한테 얘기했잖아. 수술하는 날 나한테 그러더라. 오늘 가봐야 하는데 가봐야 하는데. 딸도 데리고 오고 사우도 데리고 오고 동생도 데리고 오고 그랬더라.
아, 그,
아, 무릎 수술했대?
어, 그치 우리 형님 무릎 아픈 놈가 어.
연골 뭔가 한다고.
그 형님도 오자 오자고 자기가 그래 이제는. 그때는 안 믿더만. 야 자기가 오지.
아, 아, 그 땀 흘리는 형님?
자기가 동서 어 동서 언제 가? 그래 나한테. 오늘 얘기했으면 마스크 그지 나 내 봐라.
아, 아,
<laughs> 깨우라고 그래 내가. 이제 자기가 이제 먹어본 게 이제 나온 게 이제 서서히.
우리 저 동생도 들 거야,
어.
근데 안 믿는다는 게 내가 말하면
무릎. 아이고, 진짜. 음. 아니, 여기 두는데 안 아프냐. 어떻게 또 희한한 일이다, 그거.
그 지구에 자기장이 있잖아요.
예.
그렇듯이 이제 내가 이렇게 막 여기 수련하니까 그 자기장, 전자장이 여기 이렇게 이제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여기 오면 또 안 아파 봐. 그러니까 그 도력 높은 분 있잖아요. 그리스도라든가 석가모니라든가 그런 분 옆에 가면 다 나서요.
예.
그 귀 때문에 낫는다니까. 그래서 손을 안 대도 옆에 있으면 나서요.
아.
또 옷자락만 나서도 나서 또. <laughs> 그게
근데 저, 저, 그, 오가피 걷는, 걷는 놈은 이거 다른데? 이거
아 저쪽에 여기
어.
아이 안 봐. 이게, 이게 안 믿는다.
아, 저번에 봤다.
내가 얘기하면.
봤어.
어
근데 소찬이 그냥 기증하고 그 얘기까지 한다 내가. 안 믿어 그렇게 해도. 아 이거 말어. 그 말해버려. 엊그저께는 뱃사람 허리 못 거는 사람 얘기했더니 온다고. 너하고 통화한 사람 어제 만났더니 안 온다. 아니 내버려 말하지 마. 더 이상 얘기 안 한다. 그러고 말았어.
아, 이제 무감각.
지금 여기 여기만 나왔어요.
아, 아, 예.
여기는 없어졌어요. 아까 여기에서 여기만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또 없어졌다 또 생겼다가 없어지고 여기만 있어. 임파만.
아.
이게 건강이 뭐 발골랑이 이렇게 아니
이걸 수술을 하려면 칼을 여기 대고 여기 댔다가 나중에 여기 대야 하는데 이 세상에서 누가 그것을 해서 낫냐고 또. <laughs> 그리고 그 막 마취시켜서 그 수술비. 아이고.
이제 열이 쭉 나가고.
예, 또 가요.
예, 깨끗한 걸 먹고.
깨끼 손가락으로 지금 또 뚫리고 있어요.
예,
여기서 뚫리는 거예요, 이제.
예, 예,
아까 이쪽에서 뚫린 거고 지금 이쪽으로 뚫려요, 이렇게. 여섯 개 경맥이라 위로 세 개, 밑으로 세 개 정도 이렇게 있거든요.
예.
가야지.
바퀴도 못 있고.
<laughs>
지금 구십팔 퍼센트 없어졌거든요. 한번 움직여 보세요, 왼팔.
아, 알았어.
아, 아주 좋아, 가벼워.
야, 너한테 맛있는 거 얻어먹고 오랴.
조금 얘가 약간 이상해.
아, 약간 구십팔, 약간 남았는데
예,
좀 쉬었다요, 쉬었다.
한번 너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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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한쪽까지라도 앉아서 하니까
예, 아니, 아니, 이쪽 팔은 더 아파. 이쪽 팔을 해야 돼. 팔 이러면 좀 덜 아프니까.
너한테 맛있는 거 많이 얻어먹고 오란다.
지금 이렇게 남았거든요.
예.
그거 진짜 희미하게 있어. 다른 데는 다 없어졌습니다. 이 귀신들이 숨으려고도 나한테 숨기가 힘들다니까. <laughs> 아, 뭐, 그, 열에 막 사기가 다 도망가 버리고, 이게.
아, 기가 세갖고. 예, 각, 열이, 예.
벌써 이 친구하고 나하고 간 지가 십 년이 넘었다, 벌써. 야, 세월이 엊그저께 왔다 갔는데, 씨. 내가 약방을 챙겨야겠다. 내가 아주.
지금 몰라. 나, 내가 이제 하긴 하는데, 대한민국에 몰라. 그, 이게 해봐야 다 알거든?
이게 흔치 않아, 너처럼.
어.
야, 우리 조카도 아침에 못 일어나는데 이걸로 나섰잖아. 근데 안 믿는다니까.
어.
병원 다 다녀도 못 나서.
못 낫지, 안 배. 그, 뭐, 병원 기계로는.
어. 빨리 지압으로 나서서 가.
아니, 나 지금 한의원을 내가 직장을 오래 다녔거든? 그대로야. 바꾸려면 그대로고, 그대로고. 아이씨, 그래서 내가 죽겠네, 몸이. 내 몸 좀, 좀, 어떻게 기 좀 있게 해.
야, 안 믿어. 정규야.
이제는 일 퍼센트 남았는데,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그.
아, 이제 안 아프지.
안 믿어, 내 말을.
<laughs>
한번 이제,
이게 내 두는 거야, 그냥.
아, 이제 또 오른팔.
위, 위절로 와서 해야지.
좀 쉬었다, 요.
아니, 뭐, 쉴 것도 없어. 그냥 뭐, 앉아서 하니까.
괜찮냐?
앉아서.